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어, 이제 조석으로 그 찬, 찬 기운이 있어서 이불을 덮어야 좀 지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에, 무더위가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에, 오늘은 이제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요한복음 어, 육 장에서 생명의 떡을 이제 많이 먹었지요. 그래서 하늘에서 내린 떡, 또 참떡, 어, 생명의 떡, 이런 떡이 바로 예수님을 이제 상징하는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먹고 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먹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칠 장에 넘어와서 생수를 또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생명의 떡을 먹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이고, 요한복음 칠 장에서 생수를 마시는 것은 이제 성령의 기름으로 이제 우리가 먹는 것이죠. 어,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또, 어, 일러 가라사대 나는 생명의 빛이니. 예, 요한복음 팔 장에 넘어와서는 또한 예수님께서 자신을 일으켜서 생명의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이 바로 이제, 예, 우리가, 어, 귀하게 여기는 광복절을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이 광복절은, 어, 바로 그 일본의 삼십육 년 동안, 어, 이제 갇혀 살다가 해방이 되었죠. 이것을 이제 그 예수님의 생명의 빛과 좀 비교해 보게 되면 어두운 가운데 있다가 생명의 빛을, 빛이 비춘 것이 우리 한국에도 비치고 또 사십칠 년 후에는, 어, 그 이스라엘에도 이 빛이 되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 한국의 그 독립운동 그 예, 주, 주, 주도했던 분들이 삼십삼 인인데 그 중에서도, 어, 상당히 많은 숫자가 우리 기독교인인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이제 알 수 있냐면 그만큼 가슴속에 빛이 임한 사람들이 이 국가적인 해방도 하는 일에 참여를 한다고 하는 것을 이, 어, 우리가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이 많은 이 기독교 신자들이 또 일 인 시위를 이제 시청에서 광화문 거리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 한국 민족에게 이런 열성적인 그런 면이 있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예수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즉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있지 다니지 아니하고, 어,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 자체가 생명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 되시는 그 예수님, 생명이나 또한 빛이나 다 같은 의미가 있죠. 생명의 떡을 먹은 사람, 또 생수를 마신 사람에게서는 생명의 빛을 비추는 자리에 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 장이 이제 시작되어 나가는데 십삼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네가 너를 위하여 증거하니 네 증거는 참되지 아니하도다. 바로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태어난 아주 무지한 배울 것이 없는 그런 이제 학문이 없는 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런 얘기를 생명의 빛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것이죠. 좀 뛰어넘어서 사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나서 왔음이라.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였으면 아버지를 사랑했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버지에게서 나와서 왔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렇지 않은 이유를 또 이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깨닫지 못할 때는 그 말을 잘 듣지 못하기 때문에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죠. 만약에 말을 정확하게 듣는다고 하게 되면 그 말을 깨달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 우리 최 목사님은 너무 이제 그 말씀을 정확하게 또 확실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깨닫기가 쉽죠, 그죠? <laughs> 바로 이게 주님의 그 말씀을 바르게 전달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깨닫기가 쉬운 줄 믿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왜 유대인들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느냐? 아비, 유대인들의 아비 바로 마귀에게서 났다고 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바리새인이고 서기관들이고 어, 신앙생활을 가장 잘한다고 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자들인데 예수님은 그들의 아비가 마귀라고 하는 것이죠. 오전에 우리 장목사님이 그 말씀하실 때에 공중에 속해 있는 모든 영들이 악한 것에 속해 있다고 하잖아요. 어, 아주 말씀을 차근차근하게 잘 전하는 것을 제가 어, 좀 느끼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합니다. 아비가 마귀이기 때문에 마귀는 바로 욕심의 아비이기 때문에 욕심을 행하고자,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욕심을 행하고자 한다는 것이죠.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진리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거짓의 아비가 무슨 진리가 있습니까?
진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가 그들의 마음속에 없고 진리를 대적하고 있기 때문에 진리에 설 수가 없는 것이죠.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느니, 진리가 없기 때문에 말하는 것은 거짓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내가 진리를 말하고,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만 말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대적을 하게 되고, 그로 하여금 십자가에 못을 박게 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향해서 욕하고 핍박하고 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아버지 주여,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나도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이죠. 왜? 진리이신 그 말씀이 하나님부터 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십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이 얘기는 속했다고 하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지금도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사실은 어, 가슴에 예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것이죠.
아버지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말씀이 어, 이제 마음속으로 들어가 있는데 마음에 들어가지 못하고 마음에서 이 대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어, 이번에 그 양궁 선수들, 야, 우리 한국 선수들은 <laughs> 양궁을 위해서 태어난 사람 같아요. 얼마나 그렇게 양궁을 잘하는지. 어, 하여튼 화살을 쐈다 그러면 그냥 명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상관왕을 가지고, 어, 여, 여자분들은 상관왕이고 남자는 이관왕이지요.
예, 그렇죠.
가지고 하는데, 어, 그만큼 이제, 에, 이 하나님께 속했느냐 속하지 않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안산, 안산.
요한복음 십 장에 또 넘어오게 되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중요한 말씀을 한다는 것이죠. 양의 우리의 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양의 우리에 에, 들어가지 않은 자는 절도요 강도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것이고 다 어, 구약에 속해 있던 선지자 거짓 신자들은 이 월담에서 넘어가는 자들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이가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들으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리라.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의 영이 있기 때문에 음성을 들음으로 그들 이름을 불러서 내면 양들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 양들이 그 이 귀는 좀 먹어서 잘 듣지는 못하지만 어, 주인의 음성은 그렇게 잘 듣는다 그래요. 그래 주인이 그 신호를 보내게 되면 백 명이면 백 명, 이백 명이면 이백 명이 다 주인을 따라간다. 한 명도 빠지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은 어, 그렇게 주님의 음성을 잘 듣기 때문에 모두가 따라가는데 왜 어, 가끔 이게 말씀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객기로 말하는 사람이 생기느냐.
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따라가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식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양들이 음성을 듣고 이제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나 양들이 아니, 아, 아니게 되면 그 음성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따라올 수가 없는 것이죠. 이제 우리 부활교회가 어, 정말 그 이게 메시지는 너무 좋은데, 이게 제가 오늘 깨달은 게 뭐냐면 나이 드신 분들, 육십오 이상 되신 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니까 어, 이분들이 전철을 이용해야만 오는 거예요.
음.
<laughs> 이게 버스를 타고 환승해야 되기 때문에 그 환승하는 돈이 아까워서 못, 못 온다는 거예요. 그래야 오지, 오지 못한 사람이 있거든요.
음.
아, 이게 참 상당히 중요하구나. 그래서 역세권이 <laughs> 값이 비싸다고 하는 것을 제가 또 새삼스럽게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나 어, 양, 양이었다고 하면 버스를 타고서도 오는 것이죠. 아직도 양이 안 되고 염소이기 때문에 버스를 못 타는 거예요. <laughs> 전철만 타고 와서 그냥 밥만 먹고 가겠다는 그런 추세로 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감사합니다. 예. 자기 양을 다 내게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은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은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양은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데 어, 염소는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히려 도망을 간다고 하는 것이죠.
음.
이렇게 이제 어, 양들과 염소는 차이가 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과 어, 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과는 그만큼 차이가 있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면서 이제 십오 장에 넘어와서는 이것을 다시 참 포도나무에 또 비유를 해가지고 더 심층적인 말씀으로 연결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저는 이제 그 우리 아내가 있는 오산 지방에 좀 가서 한 삼 년 정도 있었거든요. 그것이 있으면 이제 산을, 등산을 좀 많이 했는데 무엇을 느끼냐 하게 되면, 어, 그 나무들이 이 가지가 어, 밑에 둥치서부터 두 개짜리로 올라간 나무도 있고 또 세 개짜리로 올라간 나무도 있고 어떤 것은 여섯 개짜리, 일곱 개짜리로 돼가 쫙 올라간 것이 있어요. 근데 그게 둥치에 다 붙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걸 생각하면서 아, 이 건축이 참 잘 되었구나. 우리 교인들도 바로 이렇게 두 명이면 두 명이 붙고 또 세 명은 세 명대로 붙고 여섯 명은 여섯 명대로 붙고 여덟 명은 여덟 명 붙, 붙, 붙어만 있게 되면 열매를 맺게 되고 어, 아름다운 이 공동체가 된다고 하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예수님이 바로 참 포도나무가 되신다는 것이죠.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버리시고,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 주인이 잘라서 버리게 되는 것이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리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과실을 맺으려고 하면 어떻게 되는가? 주인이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깨끗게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바로 이 과실을 맺으려고 하면 우리 자신들이 점점 깨끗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
아멘.
우리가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지만 우리가 상급을 받고 성화되어 나가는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이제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멘.
자신을 깨끗하게 할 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즉 예수를 믿음으로 깨끗해졌다는 것이죠. 깨끗해서 깨끗으로 나가는 것이죠. 내 안에 거하라. 이에 어, 예수 믿은 다음에는 주님 안에 가라는 것이죠. 바로 제가 조금 전에 어, 이제 그 나무들이 세 개면 세 개, 또 여섯 개면 여섯 개, 여섯 개면 여섯 개가 이렇게 그 뿌리에 다 붙어서 자라, 자라가는 것처럼 그 주님 안에 거하라고 하는 것이죠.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여기서 이제 특징인 것은 주님이 먼저 거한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너희들이 먼저 거하라. 그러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는 것이죠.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우리가 먼저 주님 안에 들어가게 될 때 또 주님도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포도나무와 같다는 것이죠. 우리도 주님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지. 다시 또 이제 반복적으로 주님이 포도나무라 하는 것을 주님에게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이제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지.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사람들과 많이 공유한다고 해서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기본적인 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갈 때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그때부터 이제 선한 열매가 주렁주렁 이제 맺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말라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즉 우리가 예수를 떠나고 예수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세상에 속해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대로 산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가지처럼 밖에 버려 던진다고 하는 것은 다른 불신자들에게도 밝히고 또 예수 믿는 자에게도 밝힌다고 하는 얘기죠. 우리가 이제 어, 살아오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에, 밟힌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를 다른 사람이 밟는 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또 우리가 예수 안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어, 우리를 밟던 사람들도 다 이제 멀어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갔다고 하는 얘기는, 이 얘기는 어떤 얘기인가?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왔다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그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겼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구약 시대에는 이 말씀이 밖에 있었지만 신약 시대에는 돌비에 써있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아멘.
예, 우리 마음속에 바로 이제 생명으로 들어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는 그 말씀을 귀로 듣지만 그 말씀을 가지고 이제 되새김질을 계속하다 보면 탄소 동화작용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생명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계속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이 생명의 말씀, 생명의 떡으로 계속 채우게 될 때 우리의 가슴이 부드러워지게 되는 것이죠.
아멘.
우리의 가슴이 생명으로 만땅으로 가득 채워졌을 때 그것이 가슴이 이제 터져나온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 아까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 어떤 우리의 이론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능력, 능력 전도가 된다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멘.
그 상대방 속에 있는 악한 영이 우리 속에 있는 이 생명의 역사를 통해서 떠나가게 될 때 그들로 하여금 구원받게 되는 일들이 생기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그 의정부에서 이제 목회하게 될 때, 어, 지난번에 좀 간증을 했지만 전도를 이제 정말 열정적으로 해, 하게 되었던 원인은 이제, 아, 그 전도에 좀 불이 좀 붙었었나 봐요. 전도에 불이 붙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 가서 별 얘기도 안 하는데 정말 김기동 목사가 얘기했던 때는 그 익은 고구마라는 거죠. 탁 찌르는데 그냥 예수를 믿겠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열정적으로 이제 그렇게 전도를 했더니 어떤 데 나갈 때는 또 사람을 안 붙여요. 안 붙이는데 그 다음 주에 모르는 사람이 와요. 그리고 그때 나가서 전도가 안 되면 다른 사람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전도도 이제 좀, 어, 쉬어본 적도 있어요. 뭐 계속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네.
쉬게 되면 개미 새끼 한 마리도 안 와요. 신기하죠, 그죠?
<laughs>
나가면 하나님이 붙이든지 또 하나님이 보내든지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계속적으로 사람이 와야 이제 그냥 보통으로 사람이 오게 되면 현상 유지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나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현상 유지고, 어, 좀 더 많이 온다 하게 되면 그때부터 교회가 이제 성장해 나가는 것이죠.
아멘.
예.
이렇게 이제 과실을 많이 맺어나갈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가슴속에 있으면 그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광을 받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린다, 영광을 돌린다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가? 한 가지 면을 얘기하시고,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떨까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못 돌리게 되는 것이죠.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또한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되면 우리가 또 뭐가 되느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제자 훈련을 많이 했다고 제자가 되느냐? 제자 훈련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제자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뭐 제자 훈련이라고 하게 되면 안 받은 훈련이 없어요. 그렇게 많이 받아도 그냥 배운 것으로 끝난 것이지, 이 제자 되는 면들이 좀 약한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열매를 맺으면서 실제로, 실제 상황에서 열매를 맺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 바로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택해준다고 하는 얘기죠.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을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많이 사랑한다. 나도 너희 사랑하였으니 너희 사랑 안에 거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이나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말이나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는 말이나 꼭 같은 이게 얘기라고 하는 것이죠. 아, 예수님 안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또 아버지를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을 계명을 지키면 그게 사랑이에요.
아멘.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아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 열 가지를 합치게 되면 사랑이라는 두 글자로 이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계명을 이제 지켜나가는 것이죠. 아버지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바로 이제 생명의 떡을 이제 계속해서 이제 먹게 되고, 어, 즉 하나님 말씀을 먹게 되고, 이제 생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충만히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되냐? 생명의 빛을 비추는 단계가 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생명을, 어, 빛을 비추게 되는데, 이 빛을 비추려고 하게 되면 어떤 자세가 중요하냐? 예수님 안에 가라고 하는 것이죠.
아멘.
주님 안에 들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안에 들어간다고 하는 이 얘기는 주님의 말씀 안에 들어간다고 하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 안에 들어간다고 하는 얘기는 주, 주님의 사랑 안에 들어간다고 하는 얘기죠. 이렇게 지속적으로 주님 안으로, 말씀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될 때 이제 우리가 계속적으로 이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아멘.
열매를 계속적으로 맺을 때에 주님이 이제 영광을 받으시게 되는 것이죠. 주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되면 우리가 또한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어, 주님께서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계속해서 이제 깨끗게 하시고 더 새롭게 해서 더 많은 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더욱더 주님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음, 나중에 끝나고 난 다음에 기도하고.
기도하고. 네. 네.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인도해 주신 참으로 감사합니다. 더욱더 우리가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계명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